안녕하세요, 휴고마스터입니다. 이번에는 트레이더스 서울 트레이더스 강서구 마곡동에 있는 트레이더스 마곡점에서 지금 저희 휴고 에어텐트하고 루프박스 등등 저희 대표적인 제품들을 갖다가 지금 전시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행사가 엄청 커요. 지금 보시면 저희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찾는 저희 그랜드 패밀리 에어맥스 17.28 모델 엄청나죠? view 엄청나고 높이 2.3m, 폴대 16cm. 저기 안에 내부에 창 보세요. 투명창 TPU 창문 4개, 그리고 전실, 후실 TPU 창 6개, 총 6개, 전신 플라이, 블랙 코팅된 전신 플라이까지 완전 풀세트 구성이고 더 이상 구매하실 거 없어요. 거기다가 36% 할인에 지금 저희가 전동펌프까지 지금 사은품으로 드리고 완전 풀세트예요. 한번 마곡점 오셔서 구경하세요.